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비와이 엠 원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지금 노트 팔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어, 지금 비급감수성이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하여튼 감성이라고 일단 예명을 짓겠습니다. 어, 오늘은, 음, 제가 이제, 어, 마이크가, 핀마이크가 좀 필요해 가지고 마이크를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요. 어, 이거 이름은 비와이 엠 원이라는 핀마이크로서, 음, 네이버나 일부 이제 다른 타 쇼핑몰에서도, 어, 많이 저렴하게 이만 원 안쪽으로 많이 구하실 수 있는 핀마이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게 추천이 생각외로 되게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성비라 그러죠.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하는데, 어, 지금 이제 개봉기를 시작할 거고요. 어, 이게, 음, 음질이 또 어떻게 변하는지, 지금은 제가 노트 팔로, 노트 팔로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말고 나중에 이제 오늘 같이 온 씨엠 이백유라는, 어, 이 마이크도, 어, 나중에 리뷰를 좀 해볼 생각인데요. 일단 이거는 좀 두고 오늘 개봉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일단 실이, 어, 실이 안 붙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온라인으로 저도 한 만원 초중반대에 산 것 같아요. 만원 초중반대에 산 것 같은데 이것도 정확히 가격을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파우치에, 보야라는 파우치에 이렇게 들어있고, 설명서 하나, 그 다음에 품질보증서 하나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되네요. 약간 선이 어우 굉장히 긴데요. 한 사, 오 미터 정도로 추측이 되고, 아까 설명서에 쓰여 있듯이 돌려서 연 다음에 잡고 돌려서 돌린 다음에 당겨라. 아, 그러면 이렇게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배터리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바람 소리 같은 거를 좀 케어를 해주죠. 바람 소리 같은 걸 케어를 해주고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 어, 생각, 생각외로 좀 귀엽고 깜찍한데요. 제가 아무래도 뭐 핀마이크를, 음, 방송용은 좀 많이 봤는데 이렇게 사제품을 이렇게 구입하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건 또 어떻게 조립하죠?
아, 헤드 부분을, 아까 여기 부분에 헤드 부분에 장착을 할 수가 있네요. 어.
좀 뻑뻑한 감이 있습니다. 좀 뻑뻑한 감이 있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옷깃에, 옷깃에 이렇게 홀딩을 할 수가 있네요. 홀딩을 하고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상태가 최적의 녹음을 보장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노트 팔로서 지금 아무런 보정도 없이 제가 녹화하고 녹음을 원테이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음, 카메라 off. 스마트폰에서는, 스마트폰에서는 off 모드로 놓고, 그러니까 전원을 넣지 않고 쓰셔도 충분히 녹화가 되는 걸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를 쓰실 때, 카메라에 연결을 했을 때는, 어, 전원을 넣는 걸로 지금 보이는데요. 잠깐만요.
카메라 세팅. 카메라, 예, 맞습니다. 카메라를 카메라에 연결을 해가지고 핀마이크로 녹, 녹음이나 이제 녹화를 하실 때는 카메라 모드로 놔두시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녹화를 하실 때는 이렇게 전원을 안 넣으시면 됩니다. 전원을 넣지 않으시고 녹화를 하셔도 녹음이 되는 걸로 설명서에 이렇게 쓰여 있네요. 아까 전에 이 순정 이어셋에 있는 마이크로 녹음을 하였습니다. 녹음을 하였고 아무런 보정도 거치지 않고 아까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거는 요거 보야 핀마이크로 지금 설명서 쓰여져 있는 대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밑에 설치를 하고, 이렇게 설치를 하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길이를 제가 따로 한번 지금 재보고 왔어요. 지금 녹음을 하기 전에 길이를 따로 한번 재보고 왔는데 케이블 길이가 육 미터가 나옵니다. 육 미터. 제가 아까 그리고 설명서에도 아까 이렇게 쓰여져 있었는데 제가 미처 보지도 못하고 그냥 대충 짐작 오 미터라고 짐작을 했는데 생각외로 길더라고요. 정확히 한 육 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마이크 소리가 얼마나 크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설명서, 설명서에 쓰여져 있는 대로 이십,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밑 정도에 그냥 설치를 하고 편안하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어, 바깥에서 야외 이제 녹음을 할 때, 야외 녹음을 할 때 이제 더빙이라 그러죠. 더블 녹음을 해가지고 이제 더블 녹음을 해가지고 동영상에다 입힐 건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카메라에 이제 카메라에 있는 어, 마이크 소리로는 이제 거리가 좀 떨어지면은 녹음이 잘 안 되고 그럴 경우가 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같이 더블 녹음을 해가지고 어, 동영상에 이제 싱크를 맞춰가지고 입힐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소리가 좀 더 잘 들리겠죠? 자, 그럼 오늘 어, 비와이엠 원, 비와이엠 원, 이거 보야 엠 원 사람들이 많이 추천하는데 지금 이제 녹음이 어떻게 될지, 자, 한번 이제 동영상 편집을 해볼 때 제 이제 녹화된 목소리를 들을 겁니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어, 항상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어, 구독 너무 진짜 감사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지금 어, 솔직히 감수성 채널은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비와이 엠 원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비와이 엠 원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지금 노트 팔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노트 팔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비와이 엠 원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비와이 엠 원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원, 투, 쓰리. 이거는 지금 노트 팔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거는 노트 팔 순정 이어셋으로 녹음하고 있는 중입니다.